그냥?
아니. 일로 와, 채.
어, 감상 중이야? 감상 중? 어떻게 하는지 잘 봐봐.
아씨, 내 똥코.
엄마!
우와.
쭈! 어, 손
뭐야, 사발면 뚜껑이야?
아, 쭈, 가만히 있어. 쭈, 가만히 있어. 아니야, 엄마 해줄게. 야, 그거 사진 찍어줘라. 진짜 웃긴다. 아빠한테 뒤집어 쓴 거 같고. 잠깐만요.
너무 좋다. 왜 너무 평평한데 누나?
조금만 기다려봐. 여기 열십자 내올게.
열십자.
열십자 내올게. 기다려.
지금 평평해.
미끄러져요. 열십자 내올게.
와! 지호 상모 생겼네. 상모 생겼어.
풀어야 되겠다.
고모가 상모 만들어 주셨어.
아직이 아직이
어, 그거 흔들어도 돼. 자석 없지? 자석 없는 거 흔들어도 돼. 자...
아, 사람들이 돌리는 거 생각하나 보다.
어이구 어이구.
탈출.
어이구 어이구.
탈출 생각하나 보다.
어.
눕혀도 오늘 물놀이하고 피곤한가 봐요. 자기는 한 시간 반 자고.
할머니한테 하트뿅.
아니, 얘도 다 앉아요.
오,
조심, 지호야. 하트뿅.
어디 갔어? 야. 지호 어디 갔어? 뿡 하는 거, 뿡.
왔다 왔다 왔다.
우와. 일로 와, 일로 와서 해.
못 돌려. 모자 잡고 돌려.
모자 이렇게 잡고.
지호 일로 와서. 일로 와서. 앞으로 와서. 앞으로. 자, 아, 슈퍼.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아비 이것 좀 잘라줄게. 너무 길어. 너무 길어. 저렇게 작아가지고 되겠어.
옳지.
그러면 좀 해.
옳지. 옳지. 모자 붙잡고, 붙잡고.
아, 귀여워.
이것도 못해. 이거 봐.
어디로?
아니야, 뭐, 뭐.
뭐 먹고 있는 거야?
해보래.
카메라.
앞에 하지 마세요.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엄청 잘해, 형아.
에이, 사진 찍지 말했죠?
지워하고 싶다.
지호하고 싶대. 한 번만 해줘요, 형, 형아.
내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우와.
위험해, 포크 위험해.
이따가 엄마가
여기 꼬리에 이렇게 매는 거 있잖아. 왜? <laughs> 이렇게 매는 거 있잖아.
아, 그래가지고 띠가 필요했던 거구나.
<laughs> 이렇게 매는 거 있잖아, 왜?
포크 근데 위험해요.
어, 포크 안 돼, 채채.
하나 둘 하면은
와.
매는 거 있잖아, 왜?
포크 근데 위험해요.
어, 포크 안 돼, 채채.
하나 둘 하면은
와. 이거 말고 젓가락, 젓가락. 젓가락.
내가 해달라고?
미, 미연아, 서준아. 아유. 어이구. 엄청 잘하네, 형아.
와, 이거 딱이다, 길이가 이제.
그러게.
잠시만. 중심 좀 잡고. 지호야, 하지 마라, 나.
우와.
우와. 우와.
이거 들어봐. 이걸로. 나 지금 야, 지호야. 한복 집에서 차려입고 이거 너무
어, 지호가.
집에서 한복 입고 그지?
엄마 이거.
어.
추석에 한번 해, 공연. 시월 달에.
애기 줘.
아니, 애기가 아니네.
줘, 그냥.
엄마, 핸드폰 어디 갔어?
어, 뭐야.
너는 돌릴 수 있냐?
돌릴 수 있죠? 봐볼래요?
알았어, 알았어.
지호야, 뭐하니?
오, 화려한데, 지호. 조심해.
예.
올렸다. 지호야, 보여줄게.
뒤에.
안 되겠어. 꼬마가 다음에는 더 크게 만들어줄게. 더 크게. 근데 딱 그 크기가 지금 딱 귀여운데, 얘한테.
어, 맞아.
이 크기가 딱 귀여운데.
어디 저기.
뒤로 가서, 뒤로 가서, 뒤로 가서. 어? 아니, 안 돼. 가까이는 안 되지. 그 정도 딱 좋아. 옳지! 와우.
뭐 하세요? 돌리려고. 이거 빡빡하게 돌려야 돼요. 저한테 돌려야 돼요. 저렇게 쓰시는 거 아닌데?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대박. 어? 대박. 재밌지? 자, 이걸 앞에다 이렇게 세워. 가만 있어봐. 얘 머리 짰구나. 자. 어. 새로 새로운 거 했어요.
우와! <laughs> 어이!
자, 해봐. 지호야. 아, 돌려. 얘는 왜 이래? 여기 여기 한 명이네. 저.
어이!
얘는 왜 이래? 어, 얘네 왜 이래? 왜 이렇게 웃겨 얘네? 아, 여기에 빠졌구나.
얼쑤! 맨날.
여기 위에서 해. 숨바꼭질해? 채채. 숨바꼭질한다. 아, 채채. 이걸 약간 옆으로 해줘. 어, 채채 풀렸어 이거. 풀렸어. 풀렸어. 일로 와, 다시 해줄게. 다시 해줄게.
아니, 좀 접어갖고 해줘, 짧게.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니, 무슨 부상병이야? <laughs> 어디 머리 다치셨어요? 지금 나이롱 환자인 것 같은데.
그래, 안 내려오지. 자꾸 내려오고 눈이 가려. 나무 이제 나무. 야, 코코넛 뺏어 위험해. 코코넛 뺏어. 코코넛 위험해. 소리는 나는데 위험해. 다른 거, 다른 거, 다른 거 줄게.
땡땡땡.
할머니네 집 두 개.
땡땡땡. 어, 야, 누나 너무 쿵쿵거려. 전의를 상실했어. 너무 속상해. 얼쑤! 얼쑤! <laughs> 어, 마음에 들어. 아이, 씨, 좀.
소리 잘 나. 해. 지호 셀 갔어. 그치? 형이 또 하면 좋지 또. 오호, 오호, 오, 잘한다. 어, 대한민국 사랑. 왜 이래?
지호.
얘 내려와.
채채야, 줘봐.